샬롬. 2024년 7월 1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7월 한 달간 매주 월요일 말씀을 봉독해 주실 분은 젊은 일누리의 이가은 집사님이십니다. 집사님께서 예레미야 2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 입구에 앉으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아멘.
7월부터 예레미야서 말씀을 나눕니다. 작년 7, 8월에 예레미야서의 앞부분을 보았고요. 오늘부턴 26장을 시작으로 8월까지 예레미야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김근주 교수님의 특강 예레미야라는 책에 보면 파괴하고 무너뜨려라, 그것이 은혜의 시작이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한편으론 동의가 되지만 또 쉽게 수긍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파괴하고 무너뜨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절망이나 고통이 얼마나 클지 감히 상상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회피하기 위해 어쩌면 파괴와 멸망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희망을 말하고 싶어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최근 우리 교단은 총회장과 관련된 이슈로 매우 뜨겁습니다. 워낙 많은 이야기들이 들려오고 또 이에 따른 대응도 속상한데요. 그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서 잠깐 나누려 합니다. 그 교회 권사님의 편지였는데 그분은 작년에 이미 이 사건의 소식을 들었지만 자신이 어렸을 때부터 다녔던 교회이고 자신의 부모님, 양가 어르신들 모두가 직분자들이기에 교회를 떠나실 수 없다고. 그런데 이 사건이 공개적으로 드러나고 교회 앞에서 집회가 벌어진다면 이 사실을 모르는 자신의 사춘기 3명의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게 될까 두렵다라고 편지를 썼답니다. 어른들이 쉬쉬하고 아이들을 생각해서 오픈하지 못하는데 이런 문제로 아이들이 교회를 떠날까 두렵다고, 그러니 교회 앞에선 제발 집회는 하지 말라달라는 편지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이 내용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호야김 시대면 남유다가 거의 멸망에 이를 만큼 국력이 쇠퇴한 때입니다. BC 608년이고 유다의 멸망이 BC 586년이니 나라가 망하기 약 20년 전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와 성전의 멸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고 불순종하는 일을 멈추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하게 될 겁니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부드럽게 재해석해서 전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그 적나라한 심판의 메시지를 그대로 전한 것입니다.
성전 뜰에서 선포하는 선지자의 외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듣기에 너무나 불쾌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잡아다 죽이려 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다음과 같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예, 무슨 말입니까? 왜 교회가 무너진다고 말하냐? 왜 나라가 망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느냐? 선지자가 희망을 말하고 회복을 말하고 구원을 말해야지 어떻게 절망을 말하고 심판을 말하며 멸망을 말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둘러싸서 죽이려 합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당당하게 말하죠. 제가 새 번역으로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자신의 행동과 행실을 바르게 고치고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도 여러분에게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거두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죽음 위기 앞에서도 선지자는 타협하지 않고 회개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스라엘의 살 길은 자신의 죄와 잘못을 회개하고 고치는 일입니다. 그리고 주님께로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재앙을 거두십니다. 인간적으로 살 방법을 찾는다는 건 결국 멸망을 막지 못할 뿐입니다. 종교자들의 교만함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그 누구보다 잘 알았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매일같이 생활하며 예배를 드리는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불법과 죄악을 성찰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잘못된 확신과 선민사상과 성전 신학에 대한 잘못된 신념으로 똘똘 뭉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망하게 하지 않는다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사실 교회 다니는 성도로, 교회를 이끌어가는 목회자로 이런 모습이 너무나 무섭습니다. 백성들을 위협한다는 이유로 예레미야를 고발하고 죽이려 하는 그들이 정작 자신의 죄와 불법을 알지 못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생각과 신념에 배치된다는 이유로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폭력적인 힘으로 상대를 굴복시키려 합니다. 오늘 이 장면은 수많은 종교자들이 힘을 모아 의로운 선지자 한 사람을 공격하는 장면입니다. 잘못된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고통 속에 거짓 가르침에 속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모습은 어떠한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찌를지라도, 우리의 삶을 아프고 괴롭게 할지라도 그 말씀으로 나 자신을 늘 살펴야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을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나의 길과 행위를 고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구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가 들어야 할 메시지가 아니라 바로 오늘 내가 들어야 할 메시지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은 듣는 이들에게 너무나 수치스럽고 아픈 예언이었습니다. 고통 가운데 힘든 이들에게 희망과 소망과 용기를 북돋는 내용이 아니라 적나라한 현실과 죄악에 대한 고발로 인해 심판받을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살 길을, 회복의 방법을 알려줍니다. 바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픈 과정이고 무너지는 과정이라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다시 시작하시고 일으키실 겁니다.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스스로를 돌아보며 내 행위를 고치고 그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제이어스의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찬양과 함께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